안녕하세요. 우영하척 척추외과 우영원장입니다. 오늘 제가 그 유튜브 댓글에 척추 관절 치료를 할 때 정형외과가 괜찮은지, 디스크 환자, 신경외과가 좋은지, 통증외과 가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질문이 좀 달려서 그에 대한 답변을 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물론 이 영상을 또 올리면은 그에 대한 구독자분들 중에 혹은 이제 갓 유입된 분들 중에 반박을 할 수 있는데, 저는 그 사실을 통해서 뭔가 내가 맞고 네가 틀리고 이 말이 아니고 이에 대한 정보를 통해 왜 정형외과 전문의가 척추관절 치료에 조금 유리한지에 대한 내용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일단은 지금 척추관절 치료에서 정형외과 영역이죠. 보통 이제 저는 정형외과 전문의고 관절과 척추 수술과 시술, 주사 외래 베이스를 다 지나고 이제 시험도 이제 전문의 시험을 통과한 거죠. 저희는 시험이 척추랑 관절 쪽에 환자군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이제 전문의 시험을 작성하고 계속 외래 베이스를 계속 그렇게 치료하고 있죠. 그래서 신으로 시작하는 과, 그리고 통으로 시작하는 과들 의사하고는 다르게 어쨌든 수술과 그 외래 베이스하고 이런 보존 치료 베이스를 일단은 통합 관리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도 지금 이제 의원하고 있지만 그 전까지는 계속 수술을 해왔고, 전공의 시절에는 교수님과 함께 고난이도의 수술과 그런 외래 베이스 재활 치료까지 모두 다 시행했던 그런 경험이 있죠. 그래서 정형외과는 일단은 근골격계, 뼈랑 관절, 인대, 힘줄, 근육, 그게 외상, 부러지거나 삐끗하거나, 그리고 질병, 퇴행성을 얘기한 거죠. 관절염, 그리고 변형, 척추가 틀어졌다든지 골반 사이가 틀어졌다든지 이런 거에 대한 진단과 치료를 모두 이제 아우르는 외과 의사입니다. 물론 이제 내과적인 치료도 같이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정형외과는 일단 근골격계 전반적인 이해를 이제 하고 있어요. 저희가 이제 계속 전공의 과정 그리고 전문의 이후 계속 진료할 때도 이런 척추하고 이제 어깨 이런 관계, 그리고 허리하고 엉덩이 관계 이런 것들을 통해서 관절과 사지에 대한 문제를 가지고 약간 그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치료하죠. 그래서 좀 복합적으로 나타날 때는 아, 이게 맞고 저게 맞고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보통 그거에 대한 그 수련을 마치게 되면은 감이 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해부학적으로 근골격계 문제에 대한 역할과 관절 정렬 변형 등의 원인들을 찾는데, 그러니까 왜 이게 문제가 되는지 원인을 찾는 진단을 이제 그냥 다리가 아프면 그냥 무조건 허리 주사 이게 아니고 다리가 왜 아픈지, 혈관 문제인지 관절 문제인지 척추 문제인지에 대한 감별을 통해서 정확한 진단을 내릴 수 있다. 이게 장점이라고 보죠.
그리고 수술에 대한 전문성, 결정권 수행. 이 말이 저는 이제 의원에서 수술하지 않지만 물론 뭐 어제도 이제 봉합을 했고 그리고 간단한 시술이나 간단한 수술을 하고 있는데 뭐 전문적인 수술 같은 경우 인공관절이라든지 뭐 고관절 치환술 그리고 엄청 고난이도 이제 인대 재건술 이런 것들에 대한 경험을 통해서 아, 이거는 수술을 해야 되는구나, 아, 이건 수술을 하지 말아야 되는구나, 아, 이거는 수술을 하면 좀 더 나은 결과를 보이는구나, 아, 이거는 수술하면은 무리가 되는 병변이구나, 이에 대한 판단 자체를 경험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거죠. 특히나 이제 뭐 저는 되게 이제 분식을 좋아하는데 예를 들어 뭐 일식집이라든지 중식 식당에 가서 분식을 내달라면은 그 전문적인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음식이 맛도 떨어지고 뭐 전혀 이상한 길로 갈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본인의 전문 파트를 이제 전공한 사람에게 해야 이제 야, 이게 수술이 확실하게 필요한지, 뭐 주사 몇 번 놓고 아 그냥 수술하십시오, 이거는 좀 무책임한 발언이라거나 환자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경우 수술이 필요한지, 뭐 디스크 탈출, 협착증, 그것도 이제 수술할 수 있는 경우하고 수술이 필요 없는 경우도 있거든요. 관절염 같은 경우도 아, 어떻게 하면 관절을 보존할지, 어떻게 하면 수술로 가야 될지, 이에 대한 골절 같은 경우도 뼈가 부러졌으나 수술하지 않고 깁스하면 될지, 이건 빨리 수술해야 될지, 수술 안 하고 놓치게 되면 문제가 생기는 이런 거에 대한 그 내용은 뭐 1, 2회 옆에서 슬쩍 보고 치료한다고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정형외과 교과서에 쭉 다 나와 있고 시험 볼 때도 나와 있는 그런 내용인데, 이런 거에 대한 이제 보드, 그러니까 전문의 시험을 통과하지 않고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제가 내과라든지 뭐 신경과, 뭐 머리 같은 거죠. 신경과, 그리고 제가 마취를 할 수는 없어요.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다 전문 파트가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을 다 아는 거는 이제 정형외과 전문의밖에 없는 거죠. 특히나 관절과 척추에 대한 모든 어떤 경우 수술하면 예후 괜찮은지, 수술에 대한 또 합병증도 이제 설명드려야 되죠. 환자분이 판단할 때 어떤 경우는 수술하면 좀 환자에게 좀 더 해가 되는지 부담이 되는지에 대한 판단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한 판단은 정형외과 전문의 아니고서는 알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구조적으로 척추에 대한 불안정증에 대한 진단, 변형, 관절이 어떻게 망가졌는지, 그리고 관절을 덜 망가지게 어떻게 치료하는지에 대한 내용은 저는 전공하지 않은 그 다른 파트 과로서는 알 수가 없는 거죠. 보통 신경외과는 이제 뇌하고 척추를 같이 보니까 저희하고 척추를 겹치고요. 신경과는 뇌하고 이제 척수, 뭐 어찌 보면 이제 거의 뭐 그 치매라든지 뇌병변 질환을 많이 보는데 요거에 대한 진단과 재활치료하고 있고, 통증의학과 같은 경우는 이름 좀 바뀌죠. 원래 마취 통증의학과였거든요. 마취과를 하면서 그다음 중간적으로 외래 베이스로 해서 통증을 하는데, 어쨌건 그 아픈 부위 쪽을 많이 이제 다 다뤄주긴 하는데, 저희하고는 조금 컨셉 자체가 이게 진단하고 치료하는 방향이 조금 많이 다른 수술하지 않은 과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통증에 이제 포커싱을 두기 때문에 좀 다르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형외과 전문의는 척추관절 문제의 구조적인 해결, 수술이 필요한 경우인지 아닌지 감별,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척추관절 문제를 가장 통합적으로 할 수 있는 치료는 정형외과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뭐 이 영상 올리면 또 그 댓글이 좀 달릴 수 있는데, 어쨌건 저는 이제 제가 계속 이때까지 수술을 하고 해오고 몇 달 전까지 수술했었죠. 수술해야 될 케이스에 대한 감별, 아, 이 환자는 수술이 필요하다면 제가 수술이 바로 될 수 있고 가장 예후가 좋은 선생님한테 연결해드리는데, 어쨌건 그런 식으로 필요하지 안 필요한지에 대한 그 확신, 그리고 이걸 끌고 가도 될지 말지에 대한 그런 판단, 그리고 아, 이거 말고 다른, 예를 들어 관절은 무조건 스테로이드 주사만 놓는 이런 선생님들 말고 어떻게 하면 좀 보존적으로 관절을 좀 안정화하고 수술을 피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치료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줄 수 있는 거는 정형외과 전문의 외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할 수 있지만 저희는 이제 그 자격증이 있는 파트고, 다른 과 선생님들은 그 과, 뭐 저희 주변에 보면 이제 내과 선생님이 물리치료 운영하시면서 막 하시는 분도 있긴 하던데, 어쨌건 저는 내과 질환 잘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의 영역이 있는데 조금 넘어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환자분들도 아, 이런 건 조금 아시면은, 아, 너무 잘 안 낫거나 하게 되면 좀 그 선생님의 과에 대한 이력, 진료 과목이 중요한 게 아니고 어느 과를 전공했는지가 가장 판단의 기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좀 많이 길었는데 어제 녹화는 이제 제가 수능을 녹화하고 있고요. 방영은 내일 할 건데 어쨌건 수능 보신 분들 좋은 결과 있으시길 기원하고요. 저는 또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